매운탕을 끓여야 되니까 이렇게 놓으면 이따가 이게 또 움직여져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요. 아이, 좋아. 자, 줄돔.
이게 줄돔했다고 돌돔 아니었나?
줄돔이나 돌돔이나 똑같아.
어, 어.
자, 넘어간 거. 일 점 사 킬로그램가 팔만 팔천 원.
소비자 좀 걷어봐. 예.
뚜껑이나 따, 이씨.
이거 봐, 이거 봐. 이렇, 이렇다니까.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음.
예.
조심. 요거 앞으로 가면 안 될까?
어.
요거, 이거.
내가, 내가 좀 정신이 없다.
좋아서?
그런 것 같다.
정신이 없다는 걸 안 좋다는 얘기요. 뭐요.
아니, 이거 먹을 욕심에. <laughs> 매운탕은 푹 끓여야 돼요.
예, 푹 끓일게요.
아주 푹 끓여서 갖다 줘. 먹을, 그냥 먹게.
응, 응.
아이씨, 이거 아무것도 안 입어갖고 이러고 있다. 목감감이라고.
아니, 그리고 금방 내 날씨 따뜻해질 걸 꼭 그렇게, 어, 이러고 다니네. 에, 저기 오늘 여기 서천 특가시장에 와서 돌돔을 샀어요. 돌돔 사가지고 이렇게 그 회를 떴거든요. 에, 그 시장 상인들도 힘들고 해서 뭐 많은 돈 아니지만 조금 썼어요. 소주 한 잔 먹고 가려고 합니다. 운전은 안 할 거예요. 그러고 해야지.
<laughs> 그러고 해야 되니까 나왔다.
아, 알아. 근데 하나 진짜로 해야지.
음.
아씨, 한 사십 분만 있다 먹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두 손?
예?
두 손?
예. 어우. 와, 이거 무지하게 짜네.
그 뱃살이네. 강하냐?
아, 내가 먹고 판단해야겠다. 안 되겠다.
음.
음, 이거네. 고맙습니다.
예.
한 잔 드시고 싶으면 오세요. 자, 한번 <coughs> 먹어보자.
음. 돌돔 껍데기. 이것도 일미지.
너무 크게 해놨다. 가위 있어야지 안 되겠네. 그리고, 아,
아니, 가위 하나만 줘요.
입니다.
예. 아래 걸려가지고. 이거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야 되네. 내가 똑같으려나?
이거는. 아이고, 맛있다. 응?
이거 좀 식어야 맛있을걸?
그때는 이제 쫀득거리고, 지금은 물컹거리고.
응. 이렇게 식어야요. 아, 이게 나는 뱃살은 안, 이게, 이게 맛있네, 나는. 몸통살이. 근데, 돌돔이 이게, 뱃살은 꽝이네.
왜?
워낙 질겨서 맛보다는 불편한 감을 느껴.
살이 단단하지?
여기 명함 있으면 하나만 줘봐요.
원래 못 가서 온도가 올라가 있다. 이제 열심히 되면 이제 이제 여름이네. 이제 여름이야.
맛이 조금 비슷하다.
생각하고?
음, 조금 비슷하지 뭐. 여기 안에 있는 무슨 국물이라도 조금 있어야 뭐 한번. 음, 확실히
틀리지, 씨.
생합하고 차이를 절대 안 해, 이거.
야, 이거는 도매가가 키로에 천몇백 원씩 하는 거야. 생합은 열 배가 넘어, 단가가.
천몇백 원밖에 안 낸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이게 가성비는 끝내줘.
아까 사천 원 팔잖아. 그래요.
응? 가성비는.
조개구이집 가면 맨 바닥에 깔아주는 게 이거잖아.
야, 혹시 이거 푹 삶아 봤냐? 국물 색깔.
뽀얀해. 비싸게 나와야 한 이천이백 원. 이게 중국산이거든.
여러분들, 비싼 생선 사실 먹을 거 없네요. 정말 그 잘 숙성된, 잘 숙성이 된 광어가 최고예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그렇게 돈을 주고 먹을 맛은 아니에요. 이따가 매운탕 나오면 또 말씀드릴게요. 우럭 매운탕보다 맛있으리라고. 아, 이래서 이게 이거는 얇게 썰었어야 됐겠다.
괜찮아?
어. 이게 무슨 전복같이 씹히니. 어.
나 인터뷰하다가 깜짝 놀라갖고 어디서 나오셨어요? <laughs> 그게 뭐 놀랄 일이냐?
검찰에서 나왔다고 해보. <laughs>
사장님 탕 어지간히 끓었어요?
왜 벌써?
아니, 살이 궁금해서, 대가리가.
콩나물을 좀 잘 못 쓸 거예요. 비린내. 너 삼 점 삼 사용하냐?
그게 뭔데?
내가 내 세금 돌려받는데 오버가 됐으면. 너 해봐. 나는 그거 쏠, 쏠쏠하게 잘 돌아. 야, 이거 여름, 근데 이거 어떡한데, 여름 이렇게 더워, 무적에서 깼는데, 여름에? 예.
전체, 전,
아, 이거 사람들 못 살아. 이렇게 해서, 이거,
위에만 쐬면 되겠네. 에어컨 이렇게 놓- 놨으니까, 위에만.
이게 저게 엄청 더워요, 저게. 이거 가리고서나 이거 에어컨 놓던데, 이거, 내가 지금 갑자기 느껴지네, 이게.
위에 가려야겠네.
이게 갑작스럽게 져가지고, 제대로 직설 못해서 그래. 음.
아, 이게 지금 보건물이 아니에요? 임시요? 어. 그,
임신도 빨리빨리 그러면 해야지 왜 않고 그러고 있어.
지금, 지금, 지금 골랐는데 주차장, 자, 주차장 자리?
아, 위치를 다 옮긴다고 아주 저쪽, 저기로. 저기로 옮긴답니다, 저기.
어?
아니, 여기다 놔봐요.
거기다요? 회는 어디다 놓으시게?
그래, 너 못 찍으라고?
회 놓고 이쪽에서 끓여 먹으면 돼요.
그래, 거기다 놓을게. 지금 다 끓은 거 아니야?
예, 끓여서도 끓여가면서 드셔야지, 생선이라.
이게 뜨거우면 안, 안 좋은데?
그러니까 회는 저쪽에다 놓고 이쪽에서 끓이면 돼요.
그래요, 한번 구체적이나 해야지, 그걸.
끓여가면서 회에다가 끓여가면서.
그걸 어떻게.
자, 바글바글, 자갈자갈. 잘 끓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묵, 묵처럼?
아니, 그 쫀쫀하면 돼, 쫀쫀하면. 탄력이 보이게.
탁탁 튀하냐?
아니, 이 정도면 조금 된 거는 같은데, 이제 속에 있는 것들. 이게 원래, 요, 요만큼씩 잘라줘야 돼.
비늘 한두 개씩 걸리더라.
요만, 요만하겠지.
묵처럼, 묵, 채묵처럼.
음.
벌지 다 오고 자빠졌네. 사장님, 저것 좀 있으면 줘요. 종이 냅킨. 휴지.
물수건 말고, 물수건 말고, 여기, 여기.
아니, 물수건 말고. 음.
그러면 저쪽은 언제, 언제 완공된다고 그래요? 언제 다 되, 된다고 그래요? 일 년 반? 제대로 지으려고는 하는구만.
적당히?